안녕하세요. 화학세상의 화학세일즈맨 김근아입니다. 방사선은 절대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마치 살인광선으로 여기기도 하지만 수많은 사람의 목숨을 살리는 생명의 빛이기도 합니다. 금년 4월 일본 후쿠시마 원자력발전소의 방사성 오염수가 해양에 방류될 것이라는 보도에 많은 사람의 관심이 쏠리기도 하였었죠. 오늘은 방사성, 방사능, 방사선은 무엇을 말하며 인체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화학을 처음 접하면서 원자의 개념을 익힙니다. 원자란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라고 배우면서 원자는 플러스 전기를 띠는 원자핵과 마이너스 전기를 띠는 전자로 이루어졌고, 원자의 그 중심에 자리한 원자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졌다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원자 번호가 큰 원자 중에 불안정한 원자핵을 가지고 있는 원자는 핵분열이나 핵붕괴가 일어날 수 있는 원소가 있는데요. 이를 방사성 원소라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우라늄 원소이지요. 방사능이란 원자핵이 붕괴하면서 방사선을 방출하는 성질 또는 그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방사선은 원자핵이 붕괴될 때 방출되는 모든 광선을 말하는데요. 그 중에서 인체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온화 방사선을 보통 방사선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과 엑스선 등이 있죠. 방사선의 특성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방사선은 생체 조직의 기능을 물리화학적으로 저해하고 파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감마선과 엑스선은 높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파장이 짧아 물체를 쉽게 투과할 수 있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험하기도 한 방사선을 현대의학에서는 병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활용하고 있죠. 방사선 진단은 흉부 엑스선 촬영이나 엑스선 단층 촬영에 활용하고 있고요. 방사성 요드에 의한 갑상선암 치료 등 각종 암 치료에 널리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방사선 의학은 현대의학의 핵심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전체 질병의 4분의 3 정도가 방사선 검사로 진단을 하고 암 치료의 60%가 방사선을 이용하는 등 방사선의 활용도가 날이 갈수록 높아져 가고 있다고 합니다.
방사선이 인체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양을 발단선량이라고 하는데요. 말이 좀 어렵죠? 피해의 발단이 되는 방사선의 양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좀 되실 것입니다. 이런 발단선량은 방사선 촬영을 500회 정도 해야 도달하는 수치라고 합니다. 담배에도 방사성 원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폴로늄이라는 방사성 원소에서 방사선을 방출하기 때문에 폐암 발병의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방사선은 생체 속 화합물을 이온화시켜 단백질을 파괴합니다. 바로 이 점을 열을 가하기 어려운 식품의 살균 소독에 이용하고 있죠. 과일이나 채소의 육류에 방사선을 쬐면 해로운 박테리아와 해충을 죽일 수 있어 식품을 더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식품 살균에는 주로 감마선을 이용하는데요. 방사선은 물질이 아니라 광선이어서 살균 후 식품에 남아있지 않는다고 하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원자력 발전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방사능의 위험성이 같이 떠오릅니다. 원자력 발전은 원자의 핵분열 과정에서 발생되는 엄청난 에너지를 원자로를 이용하여 전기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핵분열 과정에서 같이 발생되는 방사성 물질의 누출 등의 위험성이 그간 자주 거론되었던 것이죠. 방사성 원소 1g을 완전히 전기로 변환한다면 100와트의 전기를 2800만 년 동안 키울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고 하니 어마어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끝으로 우리는 이런 방사선을 어떻게 이용하고 그리고 얼마나 안전하게 이용하느냐에 따라 방사선이 살인광선이 되기도 하고 생명의 빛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